2022년 10월 7일입니다. 오늘 오시네라고 하는 그 영화 소개 프로그램인데요. 우리 그 여자 아나운서, 적어도 팟캐스트 제가 출연하고 그랬죠. 뭐 이름을 얘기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도쿄 바이스라고 하는 영화를 소개하네요. 바이스는 악이죠. 악마, 악. 그러니까 마이애미 바이스, 마이애미의 악들, 막, 도쿄의 악. 내용은 요미우리 신문의 외국인 기자, 그러니까 서양 사람인데 요미우리 신문의 사회부 기자. 근데 일본의 독특한, 그러니까 야쿠자와 언론과 경찰의 공생? 아니면은 일종의 카르텔? 이런. 즉, 근데 그것은 사실은 일본의 범죄에 대해서 이해를 하면은 어떻게 보면 되게 당연한 겁니다. 일본의 야쿠자는 매우 독특한 위치가 있죠. 단지 조직폭력배 이상의 과거에 뭐 막부시대에 막부에 반대하고 뭐 이래서 이제 시골에 있는 번에서 일종의 자치를 행하는, 그러니까 치안을 일종의 담당했던 뭐 이런, 말하자면은 어떤 도시나 국가 뭐 이런 데 범죄라고 하는 것은 다양한 사회관계와 연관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독특하게 일본은 그 조직폭력, 야쿠자라고 하는 것과 연결이 돼 있고, 그것이 다른 형태의 뭐 언론 뭐 이런 경찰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거죠. 제가 관심 있는 거는 한국의 경찰, 그리고 소위 과학수사를 한다고 하는 CSI 혹은 CSI까지는 아니어도 국과수, 국과수의 어떤 내부, 국과수의 어떤 잘못, 오류, 아니면 과거 독재 정권에서 국과수가 했던 부역, 강기훈 유서대필 사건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화성 여대생 사건에서 DNA에 대한 문제라든가, 이게 실수나 아니면 고의냐? 실수겠죠? 만약 고의라고 하면 국가수사, 이 과학수사의 큰 축을 담당하고 거의 핵심적인 축을 담당하는 쪽에서 증거를 조작하고 왜곡해서 죄 없는 사람들을 큰 죄인을 만든 뭐 강기훈 유사대피 사건이라든가 아니면 뭐 이 유사대피 조작 사건인 거지, 정확히 말하면 유사대피를 한 건 아니고. 그러면은 이게 이제 일종의 언론과 범죄 조직과 국가수사기관, 과학수사였던 이런 카르텔이 있을까? 저는 그게 가장 관심. 왜 국과수는 부검의법을 겉으로는 이제 제정해 달라고 하지만 속으로는 별로 관심이 없는가? 한국의 부검의들, 소위 말하는 이 법의관이라고 하는 지 잘났다고 떠들어대는 그런 인간들은 왜 그 이상의 어떤 제도적인 거에 못할까? 안 할까? 못할까? 왜 국과수는 오류 데이터를 제공하지 않을까? 유병언 사망, 그 사체는 에 대한 어떤 사인 평가에서 왜 그 담당했던 사람들은 그따위로 소위 민간 전문가, 전직 국과수 이렇게 동원해서 그따위로 했을까? 일단 제가 제 누가 진짜 범인인가의 책이라든가 이런 데서 궁금합니다. 그리고 실제 지금의 국과수 아니면 국과수와 연관된 많은 어떤 카르텔이 없는가? 겉으로는 굉장히 그 과학수사를 잘하는 것처럼 떠들어대고 있는데 실제로 데이터가 있는가? 그러니까 SBS 같은 좀 좀 이상한 언론에서 국과수라든가 이런 데를 막 띄워주고, 근데 실제로 국과수의 그 흔히 말하는 사건 관련된 물적 분석 능력은 어느 수준인가? 얼마나 이게 도달돼 있는가? 아니면 얼마나 잘못된가? 왜곡됐는가? 아니면 조작됐는가? 아니면 뭐 그렇지 않고 진짜 잘한지 몰라요. 알 수가 없, 데이터가 없는데 어떻게 알아요? 글쎄, 그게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물론 국과수에 있는 놈들이 지랄지랄 하겠지만은 지랄을 하든 말든 중요한 건 객관적인 데이터, 모두 다 검증해서 모두 다 객관적으로 수긍할 수 있는 데이터, 이게 과학 아닙니까? 저는 그게 궁금합니다. 또 사설이 길어졌네요. 자, 로스쿨 다니는 유전무전 무전유죄 로스쿨생의 45% 반이 소득 1억 2천이 넘는 고소득층 자녀들 혹은 그 집안이라는 거예요. 로스쿨 재학생의 45%가 연소득 1억 2천 이상인 고소득층. 그러니까 이거는 그러니까 변호사들 얘기가 아닙니다. 로스쿨에 재학하고 있는. 그러니까 그러면 그의 부모나 아니면 뭐 이런, 그러니까 금수저들이라는 거죠.
사회의 어떤 일반 서민들은 가난해지고 있는데 정작 정의를 아니면 이런 것에 그들을 대변해야 되는 로스쿨 출신 변호사들은 더 살찌고 더 돼지들 아니면 뭐 부유한 자들로 채워. 그럼 누구를 변호할 것이냐? 돈 없고 가난한 사람을 변호할 것이냐? 사실은 돈 없고 가난한 사람을 변호하라고 변호사가 있는 거죠. 돈 많고 권력 있는 사람들은 변호를 안 해도 알아서 국가사법기관이 기지 않겠습니까? 서서 기잖아요. 그럼 이게 로스쿨 혹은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 특수부 검사 애들이 아니면 형사부 검사 애들, 어떤 검사 애들이 사건을 조작하고 왜곡해서 범인을 뭐 따로 만들고 아니면 가해자를 피해자를 바꾸고 뭐 이런 그걸 밝혀내야 되는 게 변호사. 근데 아니 웃기는 건 뭐예요? 변호사는 변호인만 아니 의뢰인만 응? 대변하면 되지. 정의가 무슨 소리? 그게 정의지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죠? 그게 정의죠. 응? 그러니까 돈이 있든 없든 뭐 그냥. 근데 대부분 돈 있는 사람들을 변호를 한다면 변호사 제도가 왜 필요하죠? 변호사 자격이라는 게 필요합니까? 왜 변호사 자격이 필요합니까? 변호사를 없애버리면 되죠. 누구나 변호할 수 있다, 자기를. 다만 여러 가지 부분에 대해서는 보조적인 어떤 걸 한다. 이런 식으로 해도 되는 거죠. 왜 변호사가 필요합니까? 검사는 왜 저 따위로 합니까? 검사의 자격을 제한하거나 아니면 검사를 아예 없애버리고 왜 수사검사가 필요합니까? 왜? 지금 로스쿨에 이렇게 고소득자들, 그다음에 뭐 금수저들이 나오면 얘들 중에서 검사가 되고 판사가 되죠? 그러면 사회 정의는 어디 갔습니까? 가진 자들이 더 살찌는? 서울대, 고려대, 연세대 로스쿨의 재학생 절반 이상의 고소득층. 이건 한국일보 기사입니다. 안민석 의원이 교육부로부터 제출받은 전국 3년간 전국 25개 대학 로스쿨의 소득 구간별 재학생 현황에서 로스쿨의 국가장학금을 받는 신청자 중 고소득층은 1,579명, 45%. 글쎄요, 다른 것보다 로스쿨이 부와 사회적 지위 대물림이 되고 있고, 오히려 로스쿨 출신들이 로펌으로 가고, 그 로펌은 시험 보는 것이 아니라 면접을 보는데 대부분 그 로펌에서 또 부모의 그런 성향을 보고, 그러면 그 로펌, 뭐 김앤장이라든가 태평양, 뭐 화우, 뭐 우리나라 10대 로펌에 들어가서 거기서 경력을 쌓아요. 그 경력을 쌓고 그 경력에 따라서 판사가 되고 검사가 돼요. 보통 요즘 보니까 검사 좀 하다가 판사 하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그 로스쿨의 로스쿨에서부터 아니면 로스쿨 이전부터 이미 금수저를 입에 물려주는, 그러니까 금수저들이 자기들의 이익을 수호하기 위해서 일종의 개로 키우는 로스쿨. 그럼 사회적인 요원하죠. 증거가 무슨 필요가 있습니까? 이 물적 증거를 통해서 정의를 실현하고, 이런 객관적인 증거, 이런 게 뭐가 필요했어요? 힘 있는 자들은 돈으로 증거를 사고 돈으로 증거를 조작하고 거기에 일목하는 것이 국과수, 소위 말하는 국가의 독점적인 증거를 분석하는, 그렇다고 하면은, 실제로 그렇다는 말은 아닙니다. 만약 그렇게 된다고 하면은 나라의 정의는 어디 갔습니까? 캄비세스의 재판, 판사의 아버지의 껍질을 벗겨갖고 그걸로 의자에 받침대를, 방석을 만들었죠. 거기서 재판을 해라. 그 정도로 그 자리는 중요한 자리다. 근데 금수저들이 판사가 되고 검사가 되는 이 더럽고 뭐 같은 현실이라고 하면은 저소득층이 로스쿨에서 교육을 받을 수 있는 정책이 지금 안 나오고 있어요. 아마 노무현 대통령이 통탄하시겠죠. 어떻게 하죠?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국가의 과학수사의 기술이 이런 게 발전하고 한다. 그게 꼭 정의를 실현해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것은 허울 좋은 그냥 보여주기식이에요. 실제로 그것이 실제 사건에 적용이 안 돼요. 그러면 근데 그걸 왜 하죠? 보여주기죠. 우리는 이렇게 잘하고 있어. 실제로 그러면 개별 사건에서는 아니, 이건 이런저런 이유로 안 돼. 적용이 안 돼. 저는 정의를 믿습니다만은 가진 자의 정의는 믿지 않습니다. 가진 자의 정의는 왜곡 조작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적어도 힘 있는 자들은 변호사 고용하지 않아도 알아서. 근데 정작 필요한 거는 힘없는 자들한테 변호사가 필요하죠. 근데 실제로 그렇습니까? 지금 우리나라의 변호사, 그리고 그 변호사의 도움을 받는 그 전체적인 통계가 있습니까? 법무부는 뭐라고 있죠? 그런 통계를 안 내나요? 내나요?
제가 청와대가 용산을 옮길 때, 그러니까 대통령실이 분명히 문제가 된다. 왜? 용산경찰서, 뭐 지금 서초경찰서, 지금 난리도 아닐 거다. 지금 2022년 국정감사 단독 기사 중에 하나. 대통령실 용산 이전 여파로 서초경찰서, 용산경찰서는 집무실 주변에 배치된 경찰관 매달 60시간의 초과 근무에 투입되고 있고 업무량은 상상 이상이다. 일선 경찰관들이 경찰 지휘부의 과잉 심기 경호로 현장에서 죽어나가고 있다. 업무량의 폭증에서 용산 서초서는 비명을 지르고 있다. 임호선은 경찰 출신이고 제가 중앙경찰학교 있을 때 교무과장을 했던 분입니다. 경찰들 출신이고, 그래서 임호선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경찰청으로부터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용산경찰서 집회시위 현장관리 경비과 직원들 6123시간 초과 근무, 1시간 한 명당 86시간, 4시간 이상씩 거의 매일 12시간 일한다. 다른 부서도 뭐 대공방첩, 안보과, 공공안녕정보회사과, 용산서 전체 직원의 한 달 초과 근무 시간이 지난해 같은 기간에 보다 2시간, 평균적으로. 이거 굉장히 큰 거죠. 경찰 내부 규정에는 현장 경찰관들이 최대 월 134시간을 까지 초과 근무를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 이게 말이 되느냐 지금. 그러니까 아니 근데 왜 애꿎은 경찰들한테 이런 대통령 경호 경비를 맡겨? 아니 대통령 경호실에서 하면 돼요. 경찰은 그냥 보조 인력이에요. 그러니까 대통령 경호실은 경호하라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대통령 경호실은 경호하라고 있는데 경호를 실제로 걔네들도 하지만 주요한 외곽이나 이런 것들은 다 경찰이에요. 죽어나가는 거죠. 제가 늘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지금 쓸데없이 이런 데 투입되는 대통령실이라든가 이런 데 투입되는 경비경찰이라든가 그런만 줄여도 민생 수사 현장에서 절대 경찰도 모자라지 않다. 근데 경찰 수뇌부 놈들은 조금이라도 자기한테 불리할까봐 절대 줄이지도 않고 그걸 어떻게든 초과근무 시켜갖고 하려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경찰을 대통령 경호에 투입하지 마라. 니네들이 그냥 해. 대통령 경호실 있고 백일단 202 다 아니 그러라고 있는 인원인데 왜 일반 경찰들을 거기다 투입을 해?
쓸데없이. 지옥이죠, 지옥. 이런. 너무나도 많아. 그러니까 정작 여러분이 생각하는 경찰 인원의 상당수는, 그러니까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에 수사나 뭐 지역경찰, 그러니까 이게 반 정도밖에 안 됩니다. 아마 수사경찰이 한 2만에 3만, 경비경찰이 6만, 8만이죠. 나머지는 뭡니까? 경비경찰 아니면 뭐 다른 쪽. 하등 쓸모없는. 지금 경비경찰의 반 이상 줄여도, 그 반 이상을 줄여서 일선 수사나 지역경찰에 투입해도 해야 된다. 진짜 그렇게 하지 않는 게 참 이거는 처참한 거다. 이게 대한민국 치안 현실입니다. 자, 제가 이제 그 전주대, 아니 그 전주대래, 우석대 전주 캠퍼스에서 이제 정신질환과 정신장애, 범죄심리학 가르치는데, 제가 요번 주 어제 그저께는 약간 화요일이죠. 약간 실수를 했어요. 그러니까 저는 되게 당연하다고 5주차를 당연히 5주차 강의라고 생각했는데 해보다 보니까 6주차더라고요. <laughs> 5주차가 정신장애고 6주차가 정신질환인데 둘이 비슷하니까 헷갈렸어요. 우리 학생들한테 미안한데 어쨌든 정신질환 범죄자가 느는데 치료감호소는 감소. 올해 단 58건이에요. 되게 웃기죠. 정신질환을 가진 범죄자가 늘어나고 있어요. 근데 경찰의 치료감호 청구수는 10년 새 크게 줄어들고 있어요. 이건 더불어민주당의 이탄희 의원, 상당히 괜찮은 의원입니다. 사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탄희 의원이 그 용인 표창원 의원 지역구를 넘겨받았어요. 사실은 표창원 의원은 거기 가면 안 되죠. 표창원 그 사람은 뭐 정치 하면 안 되는 사람이었는데 어쨌든 뭐 거기 가자. 그러니까 지금 이탄희 의원의 이 의정 보세요. 거의 발군이죠. 다른데요. 그 한동훈을 상대할 유일한 사람이란, 사실 한동훈 같은 사람은 뭐 별거 아닌데, 이 소위 말하는 더불어민주당의 그 허접한 의원애들이 잘 못하다 보니까, 그래도 제가 보기엔 이탄희 의원은 괜찮은 분 같습니다. 근데 이분이 이제 연도별 검찰 치료 감호 청구 건수 현황 자료에 따르면 58건이에요. 근데 문제는 2012년 244건에 비하면 4분의 1밖에 안 되죠. 그러니까 계속 치료 감호 청구를 했는데 한 200건으로 갑자기 100건대로 떨어진 뒤에 이렇게 떨어지고 있어요.
왜 그럴까? 이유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특히 지금 김근식이라든가 뭐 조두순 같은 애들도 그렇지만 재범 위험성이 있는 어떤 범죄자를 약물 치료나 아니면 어떤 성향, 뭐 소아 성애라든가 이런 국립법무병원에 구금한 뒤에 정신과 치료를 병행하는 처분을 말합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이걸 청구를 안 하는 이유가 뭘까? 근데 그거는 분명히 그럴 수도 있습니다. 검사들이 사실 청구하지 않으면 이건 실효성이 없어요. 검사들이 청구하지 않는데 무슨, 그러니까 법무부가 이걸 치료감호를 확대하겠다고 김근식 얘기를 들어서 하지만 그런 사례를 들어갖고 정작 그걸 해야 될 검사애들은 관심이 없는 거예요. 실제로. 왜냐? 실제로 이걸 청구하려면 그 범죄자가 진짜 그런 성향인지를 알아야 되잖아요. 근데 문제는 그걸 분석할 수 있는 사람이 없고 그 분석의 어떤 정확성이나 과학성 부분에 대한 신뢰를 못하고, 그리고 오히려 그렇게 되면 검사라든가 법률가들의 자기 권리를, 권한을 뺏긴다고 하는 잘못된 이 검사나 판사들의 생각들, 이런 부분도 분명히 존재한다고 보고요. 제가 보기에는. 그런데 정작 검사들이나 판사들은 피해를 안 입죠. 걔네들은 그렇게 잘 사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나라의 금수저들인데 걔네들이 김근식 같은 애를 주변에 두고 살 이유가 없잖아요. 근데 정작 일반 서민들은 김근식 같은 애들을 옆에 두고 살아야 돼요. 김근식이 사는지도 몰라요. 옆 근처에. 그러니까 그러면은 예를 들면 정작 이런 조두순 같은 형태의, 아니 김근식 같은 애들을 초기부터 발견해서 치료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제도들을 마련해야 되고 분석해서 과학적으로 이걸 할 수 있는, 근데 그런 비용이 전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그런 데이터가 없는데 검사 애들도 핑계가 좋죠. 데이터도 없는데 뭐. 근데 정작 우리 서민들의 자녀들은 그런 놈들한테 범죄를 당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이 더러운 경우가 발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늘 말씀드린 것처럼 전문가를 전문적으로 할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을 만들어라. 허접한 검사 애들 채용해봤자 의미 없다. 걔네들은 그냥 검사 일만 하면 되는 거고, 중요한 거는 범죄 예방이지 않습니까? 예방을 할 수 있도록 하면 이미 있는 치료감호 제도가 있고, 그럼 그거를 뒷받침할 수 있는 촘촘한, 근데 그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도 만들어놨는데 그거를 달성하기 위한 그 자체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환상이죠. 그러니까 제가 국과수의 이 증거 분석이 환상이라는 얘기도 하고, 실제로 도달할 수가 없어요. 치료감호는. 치료감호를 할 수 있는 전문가가 있습니까? 국립법무병원에 몇 명이나 있습니까? 이게 환장할 노릇이라는 거예요. 정작.
자, 마지막 하나. 미국서 날아온 정체불명의 우편물. 그러니까 제주경찰청에서, 그러니까 어떤 제주도의 가정집에 어떤 정체불명의 어떤 스티커가 든 우편물에서 도착을 했는데 보니까 거기에 LSD. 여러분 뭐냐면 이런 우편물이 있습니다. 봉투 같은 것도 있고 그런데 뜬금없이 어느 데서 와요. 그러면 이게 뭐지? 잘못 도착했네. 돌려보내거나 그냥 버리거나. 근데 그거를 일부러 그 주소에 어떤 마약 범죄자 놈들이 해는 거죠. 그럼 그거를 가져가기 전에 자기들이 먼저 훔쳐가거나 아니면은 버린 거를 가져가거나 아니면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뭐 반송되는 걸 또 가져가거나. LSD 같은 경우는요, 향정신성 약이 굉장히 위험한 약품인데 모양이 종이 같습니다. 이런 거 같아요. 이런 거. 이런 거. 여기에 이제 우표 같은 우표 문양이 있어요. 근데 우표를 붙인 거예요. 사실은 그 우표가 아니죠. 그냥 그걸 녹이면 LSD가 돼. 아니면 그 종이 조직 속에 그 이른바 LSD 성분이 있는 거예요. 녹이면은 녹는 겁니다. 그게 오는 거예요. 아주 치밀하죠. 그러니까 사실은 이 수취인은 그 주소에 사는 사람은 전혀 마약 관련은 없어요. 그냥 무작위로 계속 보내는 거예요. 근데 그걸 미국에서 보낸 애들은 그 주소를 한국에 있는 공범들한테 주겠죠. 그러면 그것이 몇 월 며칠 날 언제 온다는 거 아니까 올 때쯤 돼서 그 근처에서 배회하다가 도착하면 그걸 쓱 훔치고. 그럼 LSD를 남의 이름으로 국제 우편으로 된 거예요. 영악하죠. 이게 사실은 탄저균이라 LSD 뭐 이런 형태의 사실은 국제 우편물 체크가 돼야 되는데 실제로는 이게 그게 참 어렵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뭐 채취견이라든가 이런 그것도 어렵고. 그러니까 여러분 다시 말씀드리지만 외국에서 온 우편물이나 아니면 뭐 좀 뜬금없이 온 우편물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이게 뭐지? 라고 했을 때 반드시 우체부한테 우리 여기 이런 사람 안 살고 반송해달라고 꼭꼭 직접 드리고, 만약에 아니라고 하면은 바로 그 빨간 우체통 있죠? 거기에 넣어버리면 됩니다. 그럼 그쪽에서 알아서 하니까. 그거 괜히 이렇게 놔뒀다가 그냥 뭐 비 맞고 놔뒀다가 그러면 그거를 마약 범죄자들이 쓱 가져가고. 참 별의별 범죄가 많죠. 이런 범죄도 있다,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두 번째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